여러분, 지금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초반을 살아가고 있는 세대가 있습니다. 바로 이 차 베이비붐 세대입니다. 이들은 한국 사회의 근간을 이루며 치열하게 살아왔지만 막상 은퇴를 앞두고 서 있는 지금 현실은 생각보다 훨씬 막막합니다. 연금도 부족하고 마땅한 일자리도 없기 때문입니다. 겉으로는 아직 활기차 보이지만 속으로는 불안과 두려움이 커져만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세대가 마주한 노후의 현실을 있는 그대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하면 연금이 있으니 어느 정도는 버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차 베이비붐 세대는 상황이 다릅니다. 국민연금 가입 시기가 늦어 납입 기간이 짧은 경우가 많고 사적연금은 거의 준비하지 못했습니다. 아이엠에프와 금융위기를 거치면서 제대로 저축할 기회를 놓친 분들도 많습니다. 결국 매달 들어오는 연금액은 생활비를 감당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합니다. 경제적 기반이 약하다 보니 많은 분들이 일자리를 찾아 나섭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혹합니다. 정년 연장을 했다고는 하지만 실제 현장에서는 오십 대 이후부터 이미 일자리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 육십 세가 넘으면 상황은 더 심각해집니다. 편의점이나 마트 단순 노무직 외에는 선택지가 거의 없고 그마저도 경쟁이 치열합니다. 한때 회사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시간제 아르바이트조차 얻기 힘든 상황에 내몰리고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들어보겠습니다. 한 남성은 대기업에서 삼십 년을 근무하다가 정년 퇴직했습니다. 퇴직 후에도 전문성을 살려 일할 수 있을 줄 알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재취업 기회는 거의 없었고 결국 택한 일은 편의점 야간 아르바이트였습니다. 매달 받는 연금은 생활비에 한참 못 미쳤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선택이었습니다. 자존심은 상했지만 가족을 위해 버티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또 다른 여성은 학원 강사로 평생을 일했지만 육십 세가 되면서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국민연금은 납입 기간이 짧아 월 몇십만 원에 불과했습니다. 생활비를 마련하기 위해 청소용역 일을 시작했지만 체력은 점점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젊을 때는 언제든 다시 일할 수 있을 거라 믿었지만 현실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았습니다. 이처럼 연금은 부족하고 일자리는 막혀있는 상황에서 이 차 베이비붐 세대가 마주한 노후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은 부모 세대의 뒷바라지를 끝내고 이제는 나를 위한 삶을 살아야 할 때인데 현실은 오히려 더 팍팍해진 겁니다. 노후를 지탱해줄 사회 안전망은 충분치 않고 개인이 감당하기에는 벅찬 상황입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의료비와 주거비 부담이 계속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병원에 가는 횟수는 늘어납니다. 작은 병이라도 치료비는 부담스럽고 큰 병이 생기면 순식간에 가계가 무너집니다. 집을 가진 경우에도 유지비가 만만치 않고 전세나 월세를 사는 경우에는 매달 지출이 큰 짐이 됩니다. 결국 연금도 없고 일자리도 없는데 생활비는 점점 늘어나니 불안감은 더 커집니다.
이 차 베이비붐 세대의 노후 현실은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의 문제입니다. 이 세대가 흔들리면 그 가족과 자녀 세대에도 부담이 전가됩니다. 부모를 부양해야 하는 자녀의 짐은 무거워지고 세대 간 갈등으로 번질 수 있습니다. 결국 지금의 노후 위기는 곧 사회 전체의 위기인 셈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희망이 전혀 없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현실 속에서도 작은 길을 찾고 있습니다. 지출 구조를 바꾸고 자원봉사나 지역활동으로 삶의 의미를 찾기도 하고 새로운 기술을 배우며 소득원을 발굴하기도 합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더 이상 노후를 막연히 기다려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지금의 현실을 직시하고 조금이라도 늦기 전에 움직여야 합니다. 이 차 베이비붐 세대가 마주한 현실은 단순히 한 세대의 불행이 아니라 우리 사회 전체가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 하지만 이 막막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전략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금부터는 전문가의 시선으로 이 세대가 어떤 준비와 대응을 해야 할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략은 소득원을 다양화하는 것입니다. 연금이 부족하다는 것은 이미 주어진 조건이므로 이를 탓하기보다 새로운 소득원을 찾아야 합니다. 정규직 재취업이 어렵다면 시간제 근무나 프로젝트 단위 일자리라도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온라인을 통한 소득 창출도 방법이 됩니다. 전자상거래, 재능 공유 플랫폼, 온라인 강의 같은 분야는 초기 진입 장벽이 낮아 시니어 세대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까지의 직업 정체성에 얽매이지 않고 나에게 맞는 작은 소득원을 계속 발굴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전략은 지출 구조를 근본적으로 재설계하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는 수입이 줄어드는 만큼 과거와 같은 소비 패턴을 유지할 수 없습니다. 고정비를 줄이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주거비, 통신비, 보험료를 점검해 꼭 필요한 것만 유지하고 불필요한 지출은 과감히 정리해야 합니다. 또 식비와 생활비는 절약만이 답이 아니라 건강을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합리적으로 조정해야 합니다. 지출을 통제하지 못하면 아무리 소득이 생겨도 불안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세 번째 전략은 주거 안정입니다. 많은 베이비붐 세대가 여전히 주택을 보유하고 있지만 유지비와 세금이 부담이 됩니다. 이 경우에는 주택연금 같은 제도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 물론 주택연금에도 한계와 단점이 있지만 최소한 생활비를 보완할 수 있는 안전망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집이 없는 경우라면 공공임대주택이나 시니어 맞춤형 주거 지원 제도를 적극적으로 찾아야 합니다. 안정적인 거주지가 확보되지 않으면 다른 모든 준비가 무너집니다. 네 번째 전략은 건강관리입니다. 앞서 사례에서 보았듯이 의료비는 노후 생활비의 가장 큰 변수입니다. 따라서 은퇴 전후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건강을 지키는 것입니다. 규칙적인 검진과 운동은 비용이 드는 것 같아도 장기적으로는 의료비를 줄이는 최고의 투자입니다. 특히 만성질환 관리에 집중해야 합니다. 병이 커진 뒤에 치료하는 것보다 초기부터 관리하는 것이 훨씬 비용도 적고 삶의 질도 높여줍니다. 건강은 노후의 모든 준비를 지탱하는 기둥입니다.
다섯 번째 전략은 사회적 관계망을 넓히는 것입니다. 직장을 떠난 뒤 인간관계가 단절되면 외로움과 우울감에 빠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사회적 존재이기 때문에 관계망을 다시 구축해야 합니다. 지역사회활동 자원봉사, 동호회 참여는 단순한 취미 활동을 넘어 삶의 활력을 주는 중요한 자원이 됩니다. 새로운 관계 속에서 정보와 기회도 얻게 되고 정신적 안정도 찾아옵니다. 결국 관계망은 노후의 숨은 자산입니다. 여섯 번째 전략은 학습과 기술 습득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배우기 어렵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오히려 이 시기가 배움이 가장 절실한 시기입니다. 디지털 기술을 익히면 일자리 기회도 넓어지고 사회와의 단절도 막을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활용, 온라인 금융 전자상거래 같은 기술은 생활을 편리하게 할 뿐 아니라 수입원으로도 이어질 수 있습니다. 배우기를 멈추지 않는 태도는 노후의 불안을 줄이고 삶의 자신감을 회복하는 지름길입니다. 마지막 전략은 심리적 안정과 태도의 전환입니다. 연금도 부족하고 일자리도 없다는 현실은 분명 냉혹합니다. 그러나 이 상황에서 좌절만 한다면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태도입니다. 불가능을 탓하는 대신 지금 할 수 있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하루의 리듬을 만들고 감사의 마음을 기록하며 작은 목표를 세워 달성하는 습관은 생각보다 큰 힘을 줍니다. 심리적 안정을 지키는 것은 경제적 준비 못지않게 중요한 노후 전략입니다. 정리하자면 이 차 베이비붐 세대의 노후는 쉽지 않은 도전입니다. 연금 부족, 일자리 부재, 건강 악화라는 삼중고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속에서도 소득원 다각화, 지출관리, 주거 안정, 건강 유지, 관계망 확대, 학습과 태도 전환이라는 구체적인 전략을 실행한다면 여전히 길은 열려 있습니다. 은퇴 후의 삶은 결코 포기할 대상이 아니라 새롭게 설계해야 할 과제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에서 느끼셨을 겁니다. 노후를 지탱하는 힘은 결국 나의 선택과 준비에 달려있다는 사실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여러분은 은퇴 후 가장 두려운 부분이 무엇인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누고 더 현실적인 해법을 찾아가 보겠습니다.